처음에 이제 이 상 주셨을 때 받아도 되나 좀 언감생심 제가 자격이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사람의 욕심이 4년 연속 주시다 보니까 제가 또 홀수를 좋아하는지라 5년까지 한번 노려보고 싶다라는 예, 그런 아주 발칙한 생각이 드네요. 어찌됐건 목표는 크게 잡을수록 좋으니까 네, 그 마음으로 올 한 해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또 여러분들이 주시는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. 대한민국에 정말 좋은 여성 보컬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제가 한번 대표로 <laughs> 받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주시니까 또 너무 기쁘고 행복한데요. 저뿐만 아니라 많은 가수분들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여성 보컬 분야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 혼자 산다의 강지 PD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올해는 뜻깊게 10년째 맞이하는 나 혼자 산다인데요. 이렇게 또 여러 번 챙겨주시고 올해는 2년 연속으로 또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에 부응할 수 있는 금요일 밤을 계속 책임지는 나 혼자 산다가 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박경림입니다. 네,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예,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들과 함께 저도 하나의 브랜드로 인물로 이렇게 너무나 큰 상을 받게 돼서 무척 영광이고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많은 투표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신 그 노력과 시간 그리고 이 트로피의 무게만큼 제가 많이 느끼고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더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그런 MC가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The Power of Brand 당신 안에 있습니다. 박경림이라는 브랜드는 누구와도 이야기할 수 있는 브랜드였으면 좋겠어요. 누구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누구의 이야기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었으면 합니다.
정말 올해 브랜드 대상이라니 정말 좀 믿기지가 않고 좀 쑥스럽기도 합니다. 네, 그만큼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이 우리 소비자분들과 또 팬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투표해 주신 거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우선 이렇게 신 스틸러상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앞으로 이게 또 이런 좋은 자리 또 올 수 있게 또 열심히 연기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일단 우리 청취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, 우리 솔메 여러분들, 그리고 저희 팬덤 이제 아가새 여러분들 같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같이 소통하고 저랑 같이 재밌게 그냥 놀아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뭐 위로가 될 만한 말을 할 수 있으면 더 많이 하고 더 재밌게 놉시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렇게 연기돌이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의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최근에 청담국제고등학교라는 작품에서 인사드렸는데 더 앞으로 좋은 연기와 작품 보여드릴 수 있는 멋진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운동선수가 아니고 다른 위치에서 이렇게 받는 첫 번째 이제 상이어가지고 좀 의미가 깊고 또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앞으로도 또 좋은 모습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연기자 이신영입니다. <laughs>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말을 전하고 싶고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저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어쨌든 데뷔하고 나서 처음 받는 상이라 되게 뜻깊은 날이 될 것 같고요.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더 좋은 배우가 될 수 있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의 브랜드 대상 여행 예능 부분으로 선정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어쨌든 인도라는 지역의 사실 여행 난이도에서 top tier에 해당되는데 그러한 난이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문화를 그대로 수용해서 여행을 즐겨주신 그 기안팔사님, 빠니보틀님, 덱스님, 그리고 그 열악한 힘든 촬영지에서도 열심히 묵묵히 촬영을 같이 진행해 주셨던 촬영 스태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편집으로 잘 살려주신 저희 조연출 분들께 이상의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. 곧 있으면 이제 시즌 3가 이제 지금 촬영을 들어가고 이제 방송을 할 텐데 그때도 이제 시즌 1, 시즌 2 때처럼 똑같이 이제 무계획의 편집 일착의 그런 자유로운 여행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이렇게 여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상을 저희 하이키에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마이키도 이 기쁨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더 열심히 한 하이키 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TEMPEST입니다. 네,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또 올해 브랜드 대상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. 또 라이징 스타상까지 우리 팬분들께서 직접 투표해주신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아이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멋진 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먼저 이 뜻깊은 상을 4년 연속으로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저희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, 따뜻한 이야기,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 형들이랑 저 제작진이랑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코미디언 이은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일단 브랜드 대상 시상식 자체가 소비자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는 거라서요. 굉장히 더 의미가 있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팬 여러분들 고맙고요. 또 함께 일해주시는 많은 스태프님들과 또 큐브 엔터테인먼트 회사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에 3년 연속으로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사실 이 상을 주신 우리 숯별님들과 그리고 많은 관람객들 그리고 정말 저희 음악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음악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작년 브랜드 시상식 때 저희 형호 형이 참석을 못 해가지고 3명이서 시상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다시 4명이서 뜻깊은 자리에 오게 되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먼저 2년 연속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쨌든 이 상을 받기 뒤에까지는 지금도 뭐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저희 제작진과 이기기 위해선 진짜 물불 안 가린 저희 60명의 선수들, 뭐 11명의 레전드 감독님들, 두 분의 MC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2년 연속 브랜드 대상이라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모든 분들 대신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대단히 반갑습니다. 상당히 고맙습니다. 조세호 인사드리겠습니다. 2023 올해의 브랜드상 엔터테이너상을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. 너무나 또 선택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이번 2023년은 저한테는 더욱더 좀 행복한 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유퀴즈 온더블럭, 또 홍김동전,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등 정말 너무나 고마운 프로그램도 함께 했고요. 또 유튜브에서는 바퀴달리님 시즌 또 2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입에서 블라블라로 또 함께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또 유퀴즈 온더블럭 그리고 또 홍김동전 또 매주 정말 재밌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해주는 우리 제작진분들께 너무나 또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. 또 재석이 형과 우리 홍김동전 멤버들에게도 또 항상 함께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제가 2001년도에 데뷔해서 약 한 23년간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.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또 생각을 못했는데 또 온 만큼 또 감사해 받고 또 기쁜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큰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또 저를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팬카페 세이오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제가 음악을 하면서 상을 받는 <laughs> 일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이 상은 어쨌든 팬분들이 계시지 않았으면 저한테 올 수 없는 그런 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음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솔직히 너무 쟁쟁하신 분들이 후보에 올랐어가지고 기대를 정말 많이 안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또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웃음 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인 희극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I love you. 어?
아직 많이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이렇게 뜻깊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드라마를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, 또 그 외 다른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연기와 더 겸손한 마음으로 성장하는 모습으로 보답해드리고 싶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는 더 좋은 작품으로 더 꾸준히 노력해서 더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더 좋은 연기로 보답드릴 수 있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
일단 저희가 신인 때만 받을 수 있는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항상 저희한테 많은 사랑, 관심, 힘을 아낌없이 주시는 우리 메이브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합니다. 트리플 S가 앞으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상을 탈 수 있게 몸과 마음을 다 바쳐 프로그램을 이끌어준 이영지 양에게 먼저 감사하다는 말을 전달하고 싶고요. 사실은 이 상은 제가 받을 게 아니라 저희 지금도 사무실에서 편집을 하고 있는 저희 PD들과 그리고 지금도 촬영 일정 잡고 계시는 작가님이 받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출연해주신 모든 스타분들 술 마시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출연하셔서 음주를 카메라 앞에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런 시기에 해외 일정을 잡은 이영지가 <laughs> 너무 밉고요. 얼른 돌아와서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, 출연자가 저희를 좋아해주는 일은 사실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영지 양이 저희를 많이 믿고 신뢰해줘서 너무 고맙고, 앞으로도 그 신뢰를 저희가 깨지 않을 수 있게끔 잘 해나갔으면 좋겠고, 존경합니다, <laughs> 영지.
2023 올해 브랜드 대상.
올해의 브랜드 대상.
올해 브랜드 대상.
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